Moush, yep. how to speak happy birthday in Amari. Welcome Liddet, happy ah. life, welcome Welcome, Lidette. Lidette for, sino. <laughs> <laughs> welcome for Sino Welcome Liddet, for Sino Welcome Liddet, to you I must hello. Hello. Bravo, bravo, bravo They are killing 11 people 11 Morses are around here. They are killed ah. From this, since that time <laughs> 이렇게 찝당합니다. 츠루미에서 만난 친구가 있어요. 어, 이분은 저희 치와대학교 선배님이시고 이분은 마무씨라고 합니다. <laughs> 오늘 일정도 한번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가시죠. 고고! 이건 AK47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원래 특등자였거든요. 보시죠. 연착하고 총 잡고 방아쇠 이렇게 쏘는 거죠. 그러면 백발백중이죠, 여러분. 우유로 만든 버터래요. 아, 그래서 빠져. 아, yes 버터 예스 이건 진짜 뭐좀 있어 보인다. 다음에가 사는 걸로. 방패는 사고 싶다. 캡틴 따거. 아, how m u 헤이 여기도 꼭말안 해주고 글씨로 쓰는 건똑같아계산이 없을 뿐이지. 꼬쩍꼬쩍한데키키키이빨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이키키키키키키키키키 목걸이, 팔찌, 방울 이런 거나 이렇게 사람 얼굴이 들어가는 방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건 악기인가? 악기 비스무리 한 거네 아 이걸로 줄을 조절하는 거구나 영어 발음 <laughs> 영어 발음 영어 발음 영어 발음 영어 발음 영어 발 아아카와 <웃음> <웃음> 여기 탁구 규칙은 상대방이 못 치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탁구대 위에 있는 저 병뚜껑을 맞춰서 쓰러뜨리면 돈을 따는 겁니다. 누가, 누가 먼저 맞춰서 따면 돼요. 따면 <laughs> 돼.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Yeah, 10비를 주고 yeah, 걸고 쪽을 yeah. 맞추면은 2 0비 Yes, yes i b a u t l o e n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단 Last t r <laughs> Come on. Come on. 에, 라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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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unified> Ya amen ya amen narration narration sumadama 임마? 임마가 응. 그 이렇게 꼬마 아이를 꼬마 여자아이를 부르는 말이랍니다. 친근한 말이래요. 나쁜 말이 아니랍니다. 임마. 엠마. 엄마 아빠. 아빠. 인마 아빠. 아빠. 근데 남자애는 아빠야. 아 남자애 꼬마애한테 아빠라고 부르기가 좀 민망한데? 이게 바나나 나무인데요. 바나나가 나지 않는 바나나 나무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first 바나나'라고 부르네요. 거짓 바나나 나무라고. 여기서 나는 이런 잎사귀를 있잖아요. 이 잎사귀를 이렇게 잘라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내려요. 그러면은 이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 대나무를 이렇게 짜내더라고요. 짜내면은 이런 게 나옵니다. 이런 질 같은 게. 그 이거를 다시 남은 잎에다가 싸 가지고 이런 땅속에다가 3개월 동안 이렇게 묻어 둔대요. 그렇게 3개월 동안 이렇게 땅속에다가 발효를 시켜 놓으면 나중엔 결국엔 이런 게 됩니다. 요런 게 나와요. 이런 노란색 발효된 게 다시, 얇게편다음에물이랑 좀, 섞어서 이렇게, 구워주면 이게 볼까요? 이렇게 익습니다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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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비슷한 a y 꿀인 거 같아요. 꿀 비슷한 게 아니라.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죠. 뭐좀 신맛이 납니다. 아시아가 볼까. 그런 거치고는다 괜찮아요. 이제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소주 한잔 들고 고기 한점 들고 이렇게 딱 먹는 걸 제일 제일, 제일 좋아하거든요. 꿀도 반 정도 찍고. 이야 요야 이야.

I didn't wrong your eyes. t t i i a a 멋있는 곳이죠? 그래서 어, 저는 지금 마무시 형이랑 같이 마무시 형 집에 가고 있어요 마무시 형이 자기 집에 가서 자도 된대요 the sun and the rain get This is Mamush. I uh, just am born and grow here in the southern part of Ethiopia. And uh, nowadays, I'm working by tour operating to the Omogwari tribes, you know, and uh, the southern people. It's, we have uh, more than 14 different tribes. Depending on people's budgets and the days, I will manage from three days to seven days and uh, sometimes more. Uh, I'm welcome, you know, in Mamush tour you can get me in Richard. 이친구 i 그 and w h uh, a t s 스 p p Instagram, also you can get me also in Facebook. 여러분들이 계시면 여기를 o u r laptop is a little bit of a little 니 i t o Hey!